할렐루야, 빛내리교회 성도 여러분, 내 영혼을 위한 성경 쓰기, 예수를 쓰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팅이 좀 다르죠? 제가 교회에서 녹음을, 녹화를 하는데 지금 폭설이 와서 부득이하게 다른 장소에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 또 기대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놓은 전부 부풀게 하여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자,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에 관한 일곱 가지 비유를 모아놓은 천국 비유집과 같습니다. 아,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천국은 어떤 곳인지 누룩의 비유와 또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서 천국의 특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겨자씨와 누룩 비유의 공통점은 작은 것에서 시작해서 커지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지만 나중에는 커지는 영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별것 없어 보이는 소량이지만 나중에는 전체를 변화시키는 영향력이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겨자씨는 모든 씨앗보다 작습니다. 얼마나 작은지 땅에 떨어졌을 때 잘 찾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 자라게 되면 보통 일 미터 정도로 크게 자라기도 하고요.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약 사에서 오 미터까지 자라서 마치 나무처럼 보일 정도로 크고 무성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농부가 자기 밭에 그 겨자씨를 한 움큼 심었다고 말씀하지 않고 한 알을 심었다고 말씀합니다. 그 한 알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서 결국에는 새들이 와서 쉬는 곳이 되었습니다.
천국은 이렇게 작은 것에서 시작이 되어서 확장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어, 백화점 왕이라고 알려진 존 와나메이커는 열세 살 때에 교회 입구가 포장되지 않고 질퍽한 상태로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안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일하는 벽돌 공장에서 하루에 칠 센트를 받았는데 식대하고 또 생활비를 제외한 나머지 돈으로 벽돌을 사서 그 교회 앞에 질퍽한 곳에 깔았다고 합니다. 머지않아 그 어린아이가 하는 것을 보고 어른들의 마음이 움직여서 교회 입구 전체가 말끔하게 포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빛내리 교회는 이월 달은 선교의 달로 보냅니다. 네 번의 세미나와 또 일곱 번의 말씀이 있습니다. 또 지난주에 제가 장애인 성도 한 분에게 선교의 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다가 저도 이야기를 하면서 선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교가 무엇일까? 선교가 왜 중요할까? 왜 우리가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들어야 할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어찌 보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하나의 작은 사건일 수 있지만 그 예수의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고 온 유대 지역을 넘고 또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대와 세대를 넘어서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전해진 것 아닙니까? 그러기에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예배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세계의 수많은 곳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성이 있습니다. 반드시 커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하나의 씨앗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또 포기하지 말고 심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자라서 큰 숲을 이루게 될 것임을 믿어야 할 줄로 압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번 씨앗을 심어 보십시오. 혹시 심고 계시다면 포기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계속 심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성도 여러분의 눈물로 심는 그 씨앗을 통해서 크게 자랄, 것, 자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누룩 비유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룩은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보면 죄와 부패의 상징으로 또 부정적으로 쓰여지는 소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누룩의 다른 면을 예로 들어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에 사용하셨습니다. 누룩은 아주 적은 양으로도 밀가루 덩어리를 쉽게 부풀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겨자씨가 외적인 확장성을 가지고 크게 자라는 반면에 누룩은 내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룩이 죄와 같이 사람의 마음을 부패하게 만들고 세상을 부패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적당한 양의 그 누룩은 밀가루 반죽을 발효시켜서 부드럽고 아주 달콤한 음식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하나님 나라의 누룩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들어왔을 때 세상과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그래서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도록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께 구원받는 영혼들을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그 서말이라고 하는 것은 약 삼십 킬로그램 정도에 되는 밀가루인데요. 그 밀가루 속에 누룩을 여인, 넣은 여인이 나옵니다. 저는 이 여인이 예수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밀가루처럼 메마르고 바람에 날리고 흩날리는 먼지와 같은 작은 인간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누룩을 던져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누룩은, 그 복음은 오묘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켰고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변화시켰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하게 만들었고 그렇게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 공동체가 만들어지게 하셨고 또 새롭게 된 교회 공동체는 온 세상에 생명이 떡이 되어서 성향력을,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밀가루에 넣은 작은 누룩에서 시작된 우리 교회는 지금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까? 지금 나는 이웃에게 그렇게 축복이 되고 있는 존재가 되고 계십니까? 그들에게 안식의 그늘을 주고 계십니까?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사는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작년에 한번 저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그리스도인으로 한번 끼쳐보자 라는 생각에서 눈이 엄청 왔을 때 그 눈 치우는 가래를 만들어서 제가 한번 싹 치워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지금 밖에 눈이 엄청나게 내려져. 아마 금요일, 오늘 말씀 읽으시는 이제 금요일 또 내일도 눈길에 사람들이 많이 미끄러질 수 있는데 오늘 한번 집 앞에 나아가셔서 눈을 한번 쓸어보시면 어떨까요? 눈 치우는 그 가래로 한번 길을 깨끗이 치워보시면 어떨까요? 동네 사람들이 당신 누구냐고, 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또 소개를 하시면서 또 교제를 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세상은 어, 커다란 것의 가치를 강조하지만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기셨습니다. 거지로 살았던 나사로, 또 간음했던 여인, 또 문둥병 걸린 한 사람, 또 어린아이 하나, 그리고 나까지 주님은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장애인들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십니다. 남의 눈에는 보잘것없이 보이는 작아 보일지라도 우리 주님에게는 크고 중요합니다. 오늘도 하루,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한 알의 겨자씨가 돼서 바로 서말 가룩 속에 그 누룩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되는 교회, 또 사람들의 행복이 되는 교회, 또 세상에 빛이 되는 빛내리 교회 공동체, 그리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